구월 십구일 하프로의 오늘의 특징주 한 종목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의 특징주는 동성제약에 대해서 어, 시세가 오늘 좀 많이 하락을 했는데요. 향후 전망과 어, 이런 주식에 대한 어떤 접근 그리고 사후 관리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구독 신청을 많이 해주시고 계세요. 음, 제가 지금 이 특징주를 시작한 지가 아직 일주일이 채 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 정도가 됐는데 뭐 폭발적인 반응이 있습니다. 음, 제가 연말까지 생각하는 거는 구독자 수 천 명입니다. 예, 근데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어떤 그 주식을 분석하는 툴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어, 면면이 잘 들어보시면 충분히 꼭 이 주식이 아니다 하더라도 나중에 투자를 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겁니다. 제 회사 이름이 에이알 Investment입니다. 네, 에이알 Investment를 우리말로 바꾸면 절대 수익입니다. 무조건 벌자인데 한번 보도록 하죠. 동성제약이라는 주식은 사실은 오래된 제약회사입니다. 근데 주가를 보면 항상 어떤 그, 아, 끼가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월봉을 볼 때 한두 번 이렇게 해먹은 게 있습니다. 한번 해먹고 또 이제 오래 많이 했죠. 그렇게 보면 사실은 제약주 주식의 기본이, 주식의 기본이 있죠. 이건 수급입니다. 그리고 하나가 이제 쏠림이라 그러고, 그러니까 똑같은 재료를 가지고도 특히나 바이오는 그렇습니다. 바이오는 이제 전임상이 있고, 예, 전임상 단계가 있어요. 이건 사실 임상이 아니죠. 그 다음에 임상 뭐 일 상, 이 상, 이제 삼 상 이렇게 가는데 주가는 거의 이 상에서 삼 상 가는 과정에 가장 많은, 어, 상승률을 보이게 됩니다. 보통 전임상 단계나 임상 단계에서 시작할 때는 거의 움직이다 말아요. 가장 많은 시간과 돈 투자가 이루어지는 게 바로 삼 상 단계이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뭐 삼 년, 오 년, 십 년까지 걸리죠. 음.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주식들의 주가는 이 상에서 삼 상으로 가는 과정에 상당히 긍정적인 뉴스에 반응을 하고 또 약간의, 어, 등락이 있습니다. 동성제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원래 우리가 동, 동성제약을 생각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여러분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생각나는 거는 염색약입니다. 예. 이 바르는 염색약이 있었어요. 어디 갔나? 버벌비. 예. 지금도 아마 팔고 있을 겁니다. 그래가지고 여기 보면 제가 예전에 이제 <clears throat> 동성제약에 대해서 이천십이 년도부터 육 년 동안 몇 개 적어둔 걸 몇 개 보도록 하죠.
좀 글자 작은데요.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도 오월 십사일 날 제가 메모를 보면, 아, 염모제 버벌비 있습니다. 이거 지금 그 마트나 이런 데 가면 팝니다. 예, 팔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러한 재료를 가지고, 어, 십사 년도 이런 게 있었는데 이게 다 중요하지 않아요. 이거 십사 년도까지는 별거 없었어요. 근데 최근에 근자에 주가를 준 게 올해 일월 달에 보면, 어, 이 재료가 하나 있습니다. 치료용 레이저, 레이저 probe의 개발. 예, 요걸 해가지고 뭐 어쩌고 했다. 그래서 probe 제조사에 협업해서 최초로 내시경에 적합했다. 상용화가 성공했다. 네, probe 빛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probe라는 게 보니까 빛을 전달하는 광섬유를 probe로 합니다. 그래서 이런 재료가 연초에 있었어요. 그래서 요 재료도 하나 품고 있었고, 그래서 이제 동성제약의 주가 보면, 아, 지난해 십일월 달 바이오 붐 함께 일월 달에도 한번 좀 달렸습니다. 그래서 또 가장 최근에 팔월 달에 재료를 보면 이제 급등 배경에 대한 해석들이 있는데, 얘들이 피디티라고 해서 이 광역학 치료를 신성장 동력으로 삼았다는 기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피디티 관련해서 실제적으로 사업에 박차를 가한다 그런 게 있는데, 요 재료가 하나 있었고, 또 십사 년도에 최근에 보면은 그 녹십자 랩셀이 달려간 것처럼, 어, 이뮨셀 엘씨가 달려간 것처럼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으로 지정되게 되면 주가가 폭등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어떤 팁을 하나 갖는데, 아, 바이오 회사가 뭐시기 약이 있는데 이게 에프디에이 미국 시-, 음, 식약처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으로 지정이 되게 되면 주가가 날아가는구나, 여기를 하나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동성제약이, 어, 십사 년도에 이 광과민제 포토론을 적용해서 광역학 치료, 광은 이제 빛광자를 쓰죠. 예, 빛광자를 보통 씁니다. 뭐 광섬유 다 마찬가지죠. 예. 그래서 임상 승인을 받고 뭐 공신공신이 있습니다. 최근에 서울 아산병원에서 했는데 잘 되고 있다. 그래서 이 피디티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우리가 항암제라고 할 때 표적 항암제처럼 암세포만 잡아 죽인다, 이런 치료법을 합니다. 이 재료 말고는 사실 제가 모르는 게 있을 수 있다 하더라도 특별히 팔월달 움직임의 흐름은 잡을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가 중요한데요. 사실 동성제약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특정 주가가 여러분들이 항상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저랑 같이 이제 좀 배우시죠. 제가 많이 말씀드렸던 건데 상한가를 형성했다는 거는 상당히 강한 힘입니다. 그래서 이 상한가 가격은 죽었다 깨어나도 지지를 해야 됩니다. 그 밑에서는 절대 건드리는 게 아니죠. 특히나 내려올 때는. 그리고 어떤 주식이든지 간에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수렴을 합니다. 이거를 우리는 이격조정이라고 합니다. 예. 아유, 악필이네, 악필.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오일선에 이렇게 견접을 하는데 급등을 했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한번 이런 말씀 드렸어요. 이거 꼭 기억을 하세요.
우리가 늘 초범이라는 게 있죠. 예, 초범. <laughs> 초범 있어요. 그러니까 급등한 상태에서 첫 오일선 이탈은 애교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통상적으로 그렇다는 거예요. 주식이 했던 오일선 이탈하면 원래는 매도 신호인데 그 전에 만약에 급등을 했다. 급등의 어떤 기준은 뭐 예를 들어서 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될 것 같아요. 그것도 한 일주일 이내. 이런 조건이 있어요. 일주일 이내 한 삼에서 오 거래일 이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가 급등한 상황에서 첫 오일선 이탈하게 됩니다. 그건 애교예요. 물론 이제 험하게 이탈하면 안 됩니다. 험하게 기준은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삼에서 오 퍼센트가 있는데 이때 보면 어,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이탈에 거쳐요. 그러면은 보유예요. 또는 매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메시지를 꼭 기억을 하세요. 만약에 근데 오일선을 이탈했는데 얘가 종가가 만약에 삼만 사천 정도 마감을 했다. 그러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오일선에서 한 마이너스 한 삼에서 오 퍼센트 정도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이탈을 해도. 이거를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신규 매수 신호도 될 수 있고 보유 신호도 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마이너스 삼 퍼센트 정도 이내에 멈춰 있어야 돼요. 제가 오일선 이탈의 첫 이탈은 첫 애교입니다 했는데 만약에 이날의 종가가 이까지 내려왔다. 그럼 박살 난 거예요. 자, 그런 상태를 가지고 그 힘을 가지고 이렇게 이어갑니다. 붙였기 때문에 당연히 보유예요. 예, 거래는 아직 늘지 않았네. 약간 아킬레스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사만 원 형성한다면 이 사만 원 형성한 다음날의 거래량은 지난 삼 일의 거래량을 무조건 넘어야 됩니다. 그게 힘이에요. 그러니까 이 다음날의 거래량이 주가를 사만 원대에서 만약에 횡보를 하는데 이 삼 일의 거래량을 넘지 못하면 결국에는 빠진 힘이고 넘는다면 추가적인 상승 에너지가 나옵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아이고, <laughs> 넘지 못했네요. 넘지는 거래량 넘지 못했어요. 근데 주가는 어쨌든 어, 오일선도 멈춰 있으니까 한 번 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를 어, 지켜볼 수가 있어요. 무조건 거래가 늘고 사만 원대를 건드려야 돼요. 이 자식 봐라. <laughs> 저희 생각을 예석을 벗어나고 있거든요. 어떤 거래는 줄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올랐으니까 당연히 제가 여기서 말한 건 아직 실현이 안 됐어요. 이 영상이 삑사리가 나더라도 계속 진행합니다. 네. 제가 이틀, 이틀 미리 왔군요. 이 거래량 때문에 이 그림이 나와요. 그러면 실제적으로 이 동성제약은 현재 주가 수준에서 대략 이 가격이 중요합니다. 이제는. 이젠 뚫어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첫 번째 상승 에너지의 끝자락 힘이 제일 중요해요. 이게 사만 삼백 원대죠. 예. 첫 번째 상승 에너지의 끝자락 기억을 하세요. 첫 번째 상승 에너지의 끝자락. 요거는 이제 아예 작살나는 구간, 상한가 가격 이탈하면.
그러니까 이 시가가 결국 중요하다는 이야기예요. 어찌 보면 여기서 이제 괴리는 한 오백 원 정도밖에 차이 없기 때문에 뭐 사만 원 전후가 어쨌든 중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고 나서 주가를 봐야 돼요. 보유죠. 매도입니다. 이때는 매도예요. 왜냐하면 이때는 처음이잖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거 기억하시죠? 이때는 단기 삼에서 오 일 이내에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기 때문에 첫 오일선의 애교예요. 근데 지금은 두 번째예요. 그러면 매도 신호예요. 여기서 매도 신호입니다. 예. 뭐 올라가는 건 어쩔 수 없는데 어쨌든 결국에는 매도예요. 여기서 또 때렸어요. 월요일날. 또 매도해. 이제 이렇게 마감했습니다. 그럼 지금은 어 그러면 보이는 이십일선이 있는데 이십일선은 그러면 첫 애교 아닙니까? 아닙니다. 이거는 이제 끝난 거예요. 이제부터는 실제적으로 중요한 게 뭐냐, 물론 내일 어, 이십 일날 주가가 다시 사만 원 회복하면 상황 달라집니다만 꼭 그렇진 않습니다. 이쪽에서부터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여기 한번 이탈했다가 삼 일 동안 밑에 있다가 오일선 올려놨는데 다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사 일 연속 오일선 밑에 있어요. 이 말은 지금부터는 얘가 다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요 육 일간의 힘을 좀 체크를 해보면 한 육십 분 봉으로 볼 수가 있는데요. 삼십 분 봉으로만 봐도 상관이 없는데 육 일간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예. 요때부터 에너지를 보면 올랐다가 때리고 갭상했다가 결국에는 때리고 또 쭉 때리고 또 갭상했다가 때리고 또 갭상했다가 쭉 때리고 쭉 때리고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쫙 빼는 겁니다. 동성제약은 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확-, 확인하시고 나서 나중에 언제에 그럼 포즈 맞춰야 되냐 하면 바로 이 가격대입니다. 이 상한가 가격 삼만 이천오백 원대에서 멈춰주는지 여부를 보시면 되는데, 물론 내려오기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이탈했다가 꼬리가 붙어요. 왜? 밑에 있는 육십일선에 대한 그 뻗당길 수 있는, 어, 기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제적으로 본 시세는 끝났다고 보는 게 좋고요. 현재 주가 수준에서 이때와 지금까지의 흐름을 하나의 차트로 만들어 버리면 주가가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러면 지금 현재까지는 이게 몸통이고 아직은 윗꼬리가 약간은 몸통보다 조금 깁니다. 하지만 내려올수록 몸, 윗꼬리가 길어져요. 제가 늘 말씀드린 거, 몸통보다 윗꼬리가 길면 밀려는 힘이다. 근데 이걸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우리의 손을 떠났다. 예, 이게 동성제약의 어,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구독 신청 하프로 있습니다.